태령이라는 친구인데 처음 만난 거는 제가 트레이너 시절에 이제 그 군인 신분으로 이제 운동을 배우기 시작하고 시합도 나가고 그리고 나중에는 같이 일도 했었고 지금은 이제 건대 입구 쪽 에이블짐에서 그 팀장을 하면서 이제 어 거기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제 드라이짐 오픈 멤버이자 지금은 이제 에이블짐 일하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장가 간다고 해서 어 밥 먹으러 왔어요. 그래서 어 간단하게 등 운동 한번 해볼까 합니다. 너의 요즘 등 고민은 뭐야?
저요?
등.
그래도 이제 비시즌이니까 이제 너비감이지 않을까.
너비감.
예.
뭐 오늘 등 너비감 위주의 훈련으로 한번 운동을 해보겠습니다. 너비감, 너비감이라는 게 뭐 어떤 운동을 하면 넓, 넓어질까?
그런 개념은 요새 딱히 없지만 그래도 좀 늘려주는 듯한 느낌이 좀 더 있으면 좋지 않을까. 이완감을 좀 잘 잡아가는 신장성을.
신장 선수 위주로. 옛날에는 그런 말이 있었어요. 너비를 키우려면 풀다운 계열을 운동에 많이 하고 두께감을 키우려면 로우 계열의 운동을 많이 해야 된다. 근데 이제 요즘에는 그런 게 없어. 로우든 풀다운이든 너비감이랑 볼, 그 두께감을 동시에 가져가야 돼. 요즘에는. 어, 한 번에 하려고 해야 돼. 그래서 사실 딱히 뭐 너비감 한다고 해서 어떤 운동이 정해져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제가 생각하는 너비감의 위주의 훈련을 한번 오늘 운동을 해보겠습니다.
형이, 형이 어색해해서 제가 뭐 말을 못하겠어요.
어.
<laughs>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어색해하세요?
내가 아직 어색해. 어.
형 채널인데.
내가 아직 어색해. 자, 너비감의 첫 번째 일단 랫풀다운이겠지?
아, 가시죠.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힘 좀 세졌어?
저요?
어.
아, 약한 것 같아요, 아직.
<laughs> 여덟, 아홉, 열, 하나.
아, 씨.
몸통이 좀 두꺼워졌네.
저요?
어, 몇 킬로야?
구십 킬로그램요.
오, 많이 성장했는데?
성장했습니다. 역시. 예. 예전에는 제가 일할 때 요새 라지 입었거든요.
어.
오늘 엑스라지. 잘 맞네요. 어, 핏하게. <laughs> 아홉, 열, 하나, 둘.
어이야, 어우. 일곱, 여덟, 아홉, 열.
저, 어, 전화 받으러 가야 되는 거야. 제가 받으러 가려고 그랬는데. <laughs> 누나랑 연애할 때는 근데 형이 잘생겼었는데 결혼을 하니까 <laughs> 그니까 조금 잡으셔야 될 것 같은데 다시 조금.
많이 났어.
운정동 안보현이었는데 지금 그 얼굴이 아예 안 보여가지고. <laughs> 저 형 저거로만 가면 딱 될 것 같아. 요거로만. 요때가 가장 리즈 시절 있잖아요. 약간 이십이 년도?
어, 맞아, 맞아.
삼 년도인가? 그쵸? 예. 저 때가 딱 멋있었는데.
그때가 이제 오픈 막 하고 그때잖아.
그러니까 제 예전에 건식이 형 막 잘생겼다고 막 자랑했거든요. 요새 자랑은 못해요. <laughs> 몸 좋다고만 해, 몸 좋다고만. 잘생겼다고 못하고. 자영업자가 되셔가지고 쉽지 않아요. 형 오시니까 이제 말 안 해, 말 아껴야겠다.
<laughs> 뭔 얘기했어?
<laughs> 유튜브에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laughs>
<laughs>
너비감을 키우려면 어쨌든 그 가동 범위, 가동 범위가 제일 중요하죠. 길게 길게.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야. 아이, 우와, 씨. 아홉, 열, 하나, 둘. 오, 힘이 많이 늘은 것 같아.
어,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laughs>
내가 여기 지금 팔에 부상이 있어가지고, 이두.
끊어졌어요?
그건 아니고, 팔씨름 하다가.
네. 아,
<laughs> 술하고 팔씨름 하다가,
팔씨름 진짜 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여기가 힘 주면 아파.
바로 물리치료행위 바로
어. 지, 있어, 지금.
이겨내야지.
강하게 키우시네. 저 회원님 원판 안 빼고 가셨는데 씨씨티비 돌려가지고 환불시켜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아씨, 그러네.
<laughs>
근데 우리는 환불까지는 안 해. 어. 우리는 한 번 한 번 소중해서, 어.
아.
내가 치워. 어.
<laughs> 저희는 바로 환불시켜드립니다.
어.
<laughs>
여기는 에이블짐은 회원이 넘쳐, 넘쳐나는 곳이라, 어?
아, 그, <laughs> 아니, 이 올바른 헬스 문화, 저것도 하시면 여성분들이 빼기 어려우니까, 또, 예.
어. 그럼 그건 맞지. 어.
<laughs>
근데 이제 우리는 한 분 한 분이 소중하기 때문에. <laughs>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와, 우와, 씨.
저 이렇게 바로 쿵쾅충들도 바로 저희는 잡습니다. <laughs> 쿵쾅거리면 안 되기 때문에 또. 예. <laughs> 그러시면 이제 집에 보내드려야죠. 이제 핸드폰 하시라고 이제. 예.
회원, 회원들?
예. <laughs> <laughs>
여섯, 일곱, 여덟, 두 개, 아홉, 오케이.
넷, 다섯, 여섯.
후.
형 저희 센터에 안 불러야겠어요. 머신 다 망가질 것 같아요.
<laughs> 나 살살 놓아, 나는.
<laughs> 여섯.
와, 다섯 개만. 둘, 셋, 넷, 오케이.
저희 회원님 다 이렇게 놓으십니다. 매너가 좋으셔가지고.
그러면 대단한 데 없어?
예?
대단한 사람 빵.
데드는 다 주죠. rack이니까.
아, 그건 맞아?
예. 머신은 이제 유격이 틀어지니까
어. 어.
바로 가서 어, 회원님 조금만 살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인사 공손하게 드리고.
아, 우리는 회원 한 분 한 분이 소중하기 때문에.
아, 저희, 저희 공손하게, 공손하게, 공손하게 형님.
<laughs> 네. 아, 근데 이제,
근데 가끔 있어요. 제가 왜 그래야 돼요? 그러면, 아, 그러면 죄송하지만 환불해드리겠습니다.
어, 어, 천천히 놓으면서도 소리 나는 거는 괜찮은데, 이제, 그냥 여기서 안 일어나고 그냥 손 놔버리는 사람이 있어.
이렇게 하고 이제. 아, 그죠, 그쵸, 그쵸, 그쵸. 던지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맞아, 맞아.
그거는 해야지. 어.
그럼 이제 원래 오래 다니신 선생님들은 보통 쿵 내려놓으면 선, 그 사람을 딱 쳐다보잖아요. 이제 저희 오래 다니는 회원들은 저희 선생님들을 쳐다봐요. 가나 안 가나. <laughs> 출동 이렇게 하니까 이제.
그래서 선생님들이 이런 사람이 있어야 돼. 그래서 딱 가가지고, 그지?
<laughs> 회원님 이렇게 하면 이제.
응.
그렇죠. 일곱, 여덟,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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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우와. 아이고야.
저 이거 어색해요. 근데 진짜로 진심으로 이거 이렇게 업, 내려놓질 않으니까 저희 아무도.
어? 여섯 개. 아, 그래? 이 정도도?
저희는 바로 저기서 뛰어온다니까요.
어, 이 정도면 괜찮은데?
저기서 회원님 이렇게.
그래?
호점만 그런 거 아니면 전체?
저희 호점이 좀 그 바른 헬스 문화를 엄청 친절합니다.
어. 케이스 호점마다 달라.
저희 오시면 엄청 친절해요.
자, 너비감을 위한 운동 두 번째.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더 빼야 되겠다, 좀. 다섯. 야, 이 정도라고?
아, 이 정도로 해야죠. 퍼포먼스.
오버, 이 정도 오반데, 이 정도 소리는?
<laughs>
나 저 원판 누구지? 거슬리네. 아, 힘들어.
제가 빼겠습니다. 열심히 해야죠, 또.
아니야, 할 거야, 그거.
이거 할 거예요?
어.
아, 그래?
어.
하신다고 해가지고.
<laughs> 나만 힘든가 봐.
운동이야?
어.
저도 힘들어요.
나만 숨차냐?
<laughs> 열심히 쫓아가고 있어 지금.
나만 숨차.
힘들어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덟, 아홉, 오케이. 프로포즈 했어?
아, 지난주에, 아, 지난주? 지난주에 했습니다.
어, 오.
지난주에.
어떻게 했어?
그, 오마카세 예약해서, 룸 예약해가지고, 거기서, 목걸이.
음, 어. 반지? 목걸이?
네.
어.
<laughs>
아, 인스타 올렸어?
인스타 올렸죠? 네.
어? 왜 못 봤지? 사실 인스타를 할 때 아무 생각 없이 해가지고 그냥, 그냥, 여기 너, 그냥, 어.
<laughs> 그러니까, 그냥 습관성으로 그냥 이렇게. 예.
그냥 기억이 안 나. 내가 뭘 봤는지. 그렇지.
유명하신 분들만 보는 거 아니에요, 그냥? <laughs> 유명하신 분들만. 잔잔바리는 이제 빨리빨리 넘기고.
아니야. 아니야, 유명한
<laughs> 저 같은 잔잔바리는 빨리빨리 넘기고, 준규 형님 같은 분들 열심히 들어가서 <clears throat> 댓글도 남기고, 이렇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일곱, 여덟, 아홉, 열.
어우. 아, 일곱. 가자, 가자. 여덟. 아홉. 오케이. 할 때 흉추를 약간 죽여봐.
저요, 예.
어.
너무 무거워요. 네. <laughs> 흉추 죽이다가 제가 죽을 것 같아요, 지금. 저 원래 완전 스트랩 쓰는데 오늘 가오 좀 부리려고 스트랩 안 꼈더니 지금 죽을 것 같아요.
잘 버티는데?
<laughs>
뭐 스트랩 아예 안 낄 거는. 어.
그니까 형 아예 안 끼시던데, 요새. 그 멋진 팔찌랑 시계 차이 돼가지고 안 끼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운동할 때?
다들 그렇게 알고 있더라.
<laughs> 금팔찌 빼면 안 되니까 스트랩 대신에 금팔찌로다가.
어, 아니야, 아니야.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 알았어. 여섯, 일곱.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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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하겠습니다.
<laughs>
어, 이렇게 무거워. 아, 가오, 이제 가오 못 부려요. 이제, 이제 끝났어. 스트랩 갖고 와야 돼, 이따가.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이건 살살 넣기 쉽지 않을 텐데.
아, 방법이 있습니다. <laughs>
빵둥이가 좋아하는데. 다섯, 여섯, 넷, 다섯, 어.
하나, 대기. 아이고, 아이고.
우와. 어. 나처럼 하면 바로 퇴장이네.
저희는 바로 환불해드리죠.
<laughs> 진짜?
<laughs>
아, 이 정도면 괜찮잖아.
이 정도도 안 괜찮습니다. 네.
진짜? 내 헬스장에서 운동 못 하겠는데?
<laughs> 어쩐지 안 오시더라고요. <laughs>
엉덩이를 너무 빼, 빼지 마봐. 전방경사가 너무 심하니까 여기까지 늘릴 때 안 늘어나잖아. 어. 약간 중립 상태를 만든다고 해야 되나? 어. 쭉 빼, 쭉. 다섯. 흉추 약간 죽여가지고. 어. 일곱. 그치? 그러니까 등 운동 할 때 내가 생각하기에는 이 고관절이 중요해. 등 운동 할 때. 등 운동 할 때 항상 이 전방경사, 이 요추가 과신전되게 유지하고 어떤 운동을 다 하든 하면 등이 움직임이 많이 어, 크, 크지 않아. 어. 타겟마다 좀 다르긴 하지만 요추가 너무 과신전 되지 않, 한 중립 상태에서 만들면 늘릴 때도 이거보다 이게 더 그 움직임, 등 움직이는 게 더 크다고 해야 되나? 어. 특히 광배가 엄-, 부족한 사람들은 이 고관절이랑 흉추의 움직임이 중요하지. 어. 근데 이거를 실제로 가르쳐줘도 한 번에 이해하기가 어려워. 이, 이거는. 그래서 많이 해봐야 돼. 머리로는 이해해도, 그지? 어, 어.
훈련을 해야 됩니다, 훈련을.
나도 등이 이 고관절이랑 흉추를 어느 정도 잡고 나서 등이 좀 좋아진 것 같아, 그 뒤로.
어차피 이렇게 설명해줘봤자 방구석 트포이들이 더 잘 알기 때문에 그분들한테 여쭤보면 됩니다. <laughs>
아, 딱 이 움직임을 딱 캐치하면 그때부터는 등이 확실히 좋아지지.
쑥쑥 좋아요, 쑥쑥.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 힘 먼저 주고, 그 다음에 여기 아홉, 열. 그렇게 하니까 확, 한번 훅 더 빠진다.
맞습니다.
어, 등이.
이완이.
너 그만둘 때랑 기구 똑같나?
에?
그만둘 때랑?
아니, 아니요.
아, 몇 개 바뀌었지?
요거.
아, 이거 없었구나.
요거.
아, 저기 너틸러스 다 없었겠네.
노틸러스 없었어요.
예.
해머도 없었고.
어.
아, 요거 있었다, 이거. 와, 이거 옮길 때 죽을 뻔했는데. 와.
진팔군.
진팔공 있었어요, 진팔공.
왼발 벌써, 아, 힘했어.
와, 이거 옮길 때 진짜로. 거짓말.
기구 들어오면 선생님들이 다 옮기잖아.
저희는 그 기사님들이 다 옮겨주십니다.
대형이잖아.
<laughs> 기사님들이.
여기는 여기는 그 대표님이랑 기구 업체랑 다 협력 관계라, 어, 제휴 느낌이라 다 해주지.
맞아. 돼 있어요, 약간.
어. 우리, 나 같은 잔잔방이는 <laughs> 기구 진짜 다 해야 돼.
좋으셔가지고. <laughs>
대다수의 관장님들은 다 본인이 옮겨.
다, 맞아, 맞죠?
어.
예.
또 너비감 하면 빼놓을 수 없지.
레터럴 로우. 레터럴.
원암.
아, 원암.
어.
요새도 레슨 받으세요, 형?
응?
요새 안 받으세요?
요즘 좀 그런 고민에 빠져있어.
어떤가요?
혼자 해봐야 되는지,
아, 레슨 받아 확실히 좋잖아요, 근데. 많이 받으셨죠, 형도.
뭐 코칭도 받고 뭐 레슨도 받고 했는데 당연히 좋아.
예.
좋은데 이게 내 스스로가 뭔가 잘하지 못하면 코칭을 받나 레슨을 받나 뭐가 안 돼.
아, 그쵸. 뭐 똑같은 것 같아요.
근데 내가 스스로 잘하면 코칭이나 레슨 안 받더라도 뭐 잘 되잖아.
뭔가 이제 학습하고 습득한 다음에 뭔가 그걸로 훈련하면은 조금 잘 되는 것 같아요, 진짜 확실히.
그래서 이번에는 해야 될지 혼자 해볼지.
음. 그 저도 제 회원들한테 제가 운동시켜드리는 게 아니라 제가 알려드리는 거라고 하거든요. 운동은 이제 어느 정도 시켜드리지만 이거 학습을 잘 하셔서 혼자 해야 된다. 그러니까 저는 잘 알려드리는 거고 운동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지 운동 시켜주기만 하면 안 된다, 트레이너는. 뭐 이런 거 말이 많았거든요. 결국은 그 피티 시간에 몸이 좋아지는 게 아니라 그걸 배워서 혼자 할 때 몸이 좋아지니까.
근데 근데 여유 있으시면은 계속 해도 돼요.
음.
여유 있으면. 맞잖아.
감사합니다, 형님.
<laughs> 여유 있으면.
다섯 번씩 하셔도 됩니다.
어.
<laughs> 그럼 몸이 좋아지면 다섯 번씩 하시면.
<laughs> 아, 회원이, 회원이, 아니, 그거 싫고, 나 그냥 피티 하루에 한 번씩 받을 테니까 만들어줘요 하면 알겠습니다.
예. 어, 감사합니다. 이렇게 감사합니다.
<laughs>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피티를 매일 할 만큼 여유가 쉽지 않, 있기 쉽지 않으니까, 음, 그러니까 이제 이게 맞는 거야.
이렇게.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죠. <laughs> 어, 아예 완전 말도 안 되죠. 예.
어.
셋, 넷, 다섯.
어, 좋아. 확실히.
<laughs> 너무 큰 거 아니에요, 형님? <laughs> 너무 커진 거 아니에요? <laughs> 너무 커졌는데. 하나, 여덟, 아홉, 열.
아, 열다섯 개인데?
왼쪽 열다섯 개 하셨는데, 열다섯 개 하셨어요?
어.
죄송합니다. 버르장머리가 없어가지고. <laughs> 딴짓 해가지고.
셋, 넷, 오케이. 예전에 일할 때, 그, 우리 둘이 닮았다고 그랬었어, 회원들이.
아, 맞아. 동생이냐고 이제 마스크 맨날 끼고 하니까.
어. 아.
저희가 실눈캐니까 저희가 약간 실, 실눈캐, 실눈 뜨고 다니잖아요.
어?
눈 조그매가지고.
야, 맨날 김밥 천국에서 밥을 먹었어요.
아, 그러니까 진짜.
그러다가 어느 한 번 짜장면을 시켜 먹었거든?
<laughs> 맞아, 맞아, 맞아.
너무 맛있는 거야.
나 진짜로.
그지? 맨날 김밥 천국 먹다가 그때가 겨울이었으니까 사실 딱 짜장면 진짜 아무 소리 안 내고 셋이
와, 맞아. 여기 이 층에서. 맞아. 진짜.
진짜 맛있어서 먹었어.
<laughs> 진짜 맛있어.
진짜. 진짜 맛있었어.
맨날 그 다 닭가슴살 이렇게 한 통씩 들고 와서 김밥 천국에서.
그래도 그때 좋았어. 같이 끝나고 옆에 동네 친구가 헬스장에서 거의 운동하고.
아, 그렇죠. 맞아.
어.
열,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방금처럼 놓을 때.
아, 맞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너 신혼여행 어디로 가?
저 포르투갈이랑 스페인 가요.
오, 색다른 곳으로 가네.
네. 그 스페인의 마요르카라고, 네, 그, 네, 섬, 거기가 섬이에요.
마요르카 축구팀.
완전 바다.
마요르카 축구 리그팀 있잖아.
그죠?
어.
이강인이 뛰었던데.
음, 마요르카. 음. 그게 섬이었어?
거기 섬이에요. 거기가 유럽인들의 휴양지래요.
근데 그 안에 축구 리그가 있는 거야?
축구팀이 있는 거죠.
아, 큰 섬이네, 그러면.
예. 우리나라에도 제주 에프씨 있잖아요. 예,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
아, 그런 느낌.
예.
오. 와, 마요르카.
예.
포르투갈은.
포르투 갔다가 이제 거기 있다가, 예, 포르투 갔다가 마요르카 갔다가 이제 바르셀로나.
음. 아, 포르투?
이렇게. 바르셀로나 가서 이제 축구 한번 봐야죠.
죽인다. 유니폼 하나 사와야지.
그러니까 유니폼 하나 사와야죠.
근데 축구할 때 얘가 좀 얍삽이처럼 해.
아니, 뭔 소리예요.
얍삽이처럼. 축구 하시는 분들은 알 거야. 얍삽이처럼 딱 볼을 가지고 사이드로 쭉 빠져, 계속. 어, 사이드로 쭉 빠져가지고 거기서 뭐, 뭘 올리든지 뭘 어떻게 이렇게 해가지고, 어.
<laughs>
그다음 내가 공 뺏을 것 같으면 다시 빠꾸.
다시 이제 바로 바로 역주행, 역주행 딱 갔다가 이제.
빠꾸 해가지고 볼 돌, 볼 돌리다가 빡치는 게임.
<clears throat> 형 그러다 돈슛 하야, 돈슛. 음. 현질 많이 해가지고. <laughs> 네.
내가 현질 언제 했어? 현질 안 했어.
<laughs> 잘했다고요?
어. 현질 안 했잖아.
아, 아, 안 했죠.
어. 음, 우리 피파는 현질 해야 돼. 그지?
안 하셨다면서요? <laughs>
결혼해도 식당은 해주기로 하는 거야.
식단이요? 그 와이프가 싸줘야 되지 않을까요?
그렇지.
<laughs> 네.
이거지. 와이프가 싸줘야지.
와이프가 싸줘야죠.
좋겠다.
네. 형도 싸주시잖아요, 누나가.
안 싸줘, 이제.
아, 이제 안 싸줘요?
식당은 밥은 해줘.
아, 다, 아니, 닭만 해주면 되죠. 뭐, 밥은 햇반이나 퍼먹으면 되죠, 밥은.
아니야, 밥, 밥찌개 다 해줘.
아, 그럼 뭘 안 해주신다는 거예요?
싸주는 거를.
아, 포장을?
어.
<laughs> 이렇게 들고 가시면 되잖아요.
옛날에는 포장까지 해줬어.
아, 옛날.
어, 옛날에는.
아, 그러니까 변한 거네요.
어.
포장을 안 해줘가지고.
그러니까 처음에 결혼 생활 이제 하면은 규율을 잘 잡아놔야 돼.
아, 규율을 잡아요.
어, 어.
군대예요?
그렇지. 규율을 잘 잡아놔야 돼. 그 신동엽이 결혼한 와이프가 결혼하기 전에는 엄청 이쁜 사람이었는데 결혼하고 호랑이 되더니 애 낳으면 날개 달린 호랑이, 호랑이 된다고.
<laughs>
<laughs>
형이 절약 정신 진짜 최고잖아요.
응.
쓰던 젓가락, 세, 나무 젓가락 세 번 쓰십니다. 아침, 점심, 저녁으로. <laughs> 젓가락 다시 쓴 다음에 다시 봉투에 넣어가, 종이에 넣어가지고.
응. 응.
<laughs> 그러니까 아니 그러면은 그러다가 어느 날부터 귀여운 수저통 갖고 왔는데 형이.
응.
이거 내가 끼워본 거야.
<laughs> 그죠? 귀여운 수저통.
젓가락을
헬로키티 같은 거 들고 다니셔가지고.
아니야, 퐁퐁이야, 퐁퐁.
아, 뿡뿡이.
한 끼에 젓가락, 나무 젓가락 새, 새 거를 끼는 거는 너무 악용이야, 그거는.
세 번. <laughs>
어, 죄야, 그거는. 나는 트레이너 직원들이 매출 못해도 말 안 해. 근데 젓가락 두 번, 세 번 이상 쓰면 그건 말을 해. 야, 젓가락.
매출보다는 젓가락이다.
너 돈 많아? 너 젓가락 두 번, 두세 번을 쓴단 말이야? 그래서,
그러니까 호르몬 컨트롤이네요. 환경 호르몬 컨트롤.
어, 그렇지.
<laughs>
근데 매출 잘했다. 두세 번 써도 오케이. 어,
저, 너 오늘 저, 이번 달 젓가락 네, 세 개 허용. 이렇게.
어, 그렇지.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와, 이거 제목이 아닙니다.
왜, 왜, 왜?
<laughs> 많이 무거워요.
에이, 이십은 아니다.
아, 아, 와, 쫙쫙, 쫙쫙 잘 옵니다.
야, 이십은 아니다, 이거. 어? 어, 에이블짐, 에이블짐 잘못됐는데? 에이블짐 이십 킬로그램, 어?
<laughs> 쫙쫙 잘 옵니다.
아, 그만하자.
고생하셨습니다.
어, 세 번 했다고 쳐.
세 번 했다고 철을 놔야 돼요, 제가 봤을 때. <laughs> 아, 하지 마세요.
하면 돼.
힘들어요.
자, 오늘 너비감을 위한 운동을 해봤는데, 사실 너비감이랑 두께감이랑 따로 어, 명확히 나뉘어져 있는 운동은 없다. 그렇기 때문에 너비감이 좋아지려면 어떤 운동이든 간에 어, 충분한 가동 범위, 어, 신장성 수축과 단축 수축 할 때 이제 긴장감을 풀지 않는 거, 그것만 중요시하면 솔직히 너비감, 두께감 둘 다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너 에이블짐 소개 한번.
네.
어.
어, 저 에이블짐 건대입구역점에서 오시면 이제 아까 막 환불해드린다고 한 거는 장난친 거고, 이제 저희 친절하게 선생님들이 모두 인사 이렇게 구십 도로 잘 하시니까 언제든지 오셔가지고 이제 건튜브 구독자라고 하시면 제가
음. 어. 어. 어, 어, 혹시 건튜브 구독자인데 이러면은
네, 저 일일권 절반 가격으로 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오, 일일권 절반 가격. 오. 아, 말해도 돼?
저 한번 만 오천 원 해드리겠습니다.
어. 아, 원래 일일권 삼만 원이야?
오시면 저희 삼만 원입니다.
오, 만 오천 원 진짜 거저다.
네,
요즘 만 오천 원 하는 데 없어.
없죠. 네.
어.
많이 오시면 친절하게 응대해드리겠습니다. 저를 찾아주시면 제가 또 해드리겠습니다. 또.
신 팀장님, 어, 찾으시면 되고.
네.
이제 이 태령이가 시월에 결혼하는데, 어, 우리 결혼할 아름다운 신부를 위해서 한마디.
밥 잘해라.
어, 야, 테토남인데?
<laughs>
어. 밥 차리다, 이거. 어, 야. 서로 결혼해서 어, 행복하게 잘 살길 바라, 바라고 싸울 일도 많겠지만 유부남의 세계로 온 거를 환영합니다. 재미없어? 어.
재미없어.
끊어, 끊어. 끝.